의왕의 계원예술대학교가 이미 학교를 그만둔 특임교수 문제로 시끄럽습니다. 현 총장이 특임교수를 부당하게 임명했고 이렇게 임명된 교수가 부인이 운영하는 회사와의 수의계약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인데요. 학교 법인 측은 해당 특임교수를 의원 면직했지만 교수 노조는 현 총장의 파면을 촉구하고 있습니다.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해 구월 학교 법인인 계원학원이 계원예술대에 임용된 최모 특임교수를 대상으로 실시한 특별감사 결과입니다. 당시 최 특임교수가 채용 과정에서 허위 이력을 제출한 것으로 확인돼 면직 처분을 결정했습니다. 또 최 특임교수가 교육부 혁신지원사업으로 받은 예산 중 일부를 부인이 운영하는 업체와 수의 계약한 것으로도 드러났지만 법인은 절차상 하자는 없다고 판단했습니다. 감사 결과가 나오자 최 특임교수는 스스로 학교를 그만뒀습니다. 하지만 계원예술대 교수노조는 현 총장에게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.
계원예술대학교의 제십 대 총장으로 영상디자인과 권창현 교수가 선임된 이래 계원예술대학교 교정에는 지속적인 분란이 이어지고 있다. 교수, 교직원, 학생 등 구성원, 구성원 간 이간질, 교수노조에 대한 탄압, 단체협약 불이행, 노사협의회 약속 불이행은 그의 기본 덕목이 되었다.
교수노조는 이십구일 기자회견을 갖고 불법과 비리의 책임은 현 권창현 총장에게 있다며 총장직 사퇴와 동시에 법인 이사회에 총장 파면을 촉구했습니다.
이 특별 감사라고 하는 것을 적나라하게 뒤져서 밝혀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인은 그런 부분에 대한 이 해당 조처들을 지금 뭉개고 있는 중인, 중인 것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권창현 총장은 퇴임해야 합니다.
교수노조는 사퇴를 하지 않는다면 법인 이사회가 현 총장을 파면하고 민주적 절차를 거쳐 총장을 재선출하자고 요구했습니다.
총장 추천위원회도 말만 총장 추천위원회지 전혀 실질적으로 총장을 구성원들이 원하는 민주적인 절차를 통한 총장이 추천되는 그런 총장 추천위원회가 절대 아닙니다. 그래서 저희가 또 한 가지는 법인의 총장 추천위원회 규정을 변경해야 된다라고 누차 이 년 전부터 말씀을 드려온 상황입니다.
이에 대해 학교 법인인 계원학원 측은 교수노조의 얘기를 잘 새겨 듣겠다며 교수들과 학내 구성원들의 의견을 수렴해 보다 더 발전적인 대학으로 거듭나도록 노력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. 법인은 총장 재선출 요구에 대해서는 현 총장의 임기가 올 말로 종료되는 만큼 팔월 중 총장 후보 추천위원회를 구성해 십일월 말쯤 새로운 총장을 선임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한편 이날 계원예술대 교수노조 기자회견에는 민주노총 경기중부지부와 전국교수노조, 민주평등사회를 위한 전국교수연구자협의회에서도 참석해 교수노조를 지지했습니다. Btv news 이창호입니다.